예수의 제자가 되려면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 공생애의 마지막을 제자 훈련에 전념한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을 대신하여 복음을 전할 사람들을 찾고 계셨다. 그래서 사람들을 부르시기로 하시고 그러한 초대의 사역을 감당할 사람들을 찾고 계셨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온 세상에 하나님의 이 거룩한 초대를 증거하기 위해 불러 세우신 제자들의 마음이 딴 곳에 가 있었다는 데 있다. 세상의 모든 영혼이 너희에게 달렸다는 것이 주님이 제자들을 향해 주시는 말씀이었다. 그들이 바로 서면 세상이 말씀 앞에 바로 설 것이며 그들이 바로 행하게 되면 풍성한 결실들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부름받은 존재들이다. 너희를 손에 달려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자기의 제자가 되려면 부모와 처자와 형제자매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 한다고 말씀하였다. 이것은 일종의 강조법인데 예수님은 자신의 교훈을 분명하게 강조하기 위하여 이처럼 말씀하신 것이다. 요컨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너무 강하여 가족을 향한 사랑이 마치 미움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다. 이러한 과장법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온전한 사랑과 충성을 교훈하였다. 성경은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고 가족을 돌보라고 명한다. 단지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과 가족 사랑의 우선순위를 확실히 해두고자 하였다. 하나님의 사랑에 적당한 헌신이란 있을 수 없는 것이다. 예수님은 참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한다고 가르치셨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전심으로 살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지상에 계실 때 당하였던 동일한 류의 사탄의 대적을 경험하게 된다. 이것이 십자가이다. 제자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좇아야 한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사셨던 방식의 삶, 자기 부인과 겸손, 핍박, 비방시험 등을 겪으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당시 십자가는 사형틀이었으며 땀과 눈물을 요구하는 고통의 상징이 있다. 또한 세상 사람들 눈에는 부끄러움과 수치의 상징으로 보이는 것이었다. 세상 잣대를 보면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하찮아 보이고 힘들고 부끄러운 일로 여겨질 수 있겠지만 그것은 세상을 구원하는 영광의 상징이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따라 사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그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잃어버린양의 비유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께서 공공연히 죄인들과 더불어 사귀는 것에 분개했다. 그들은 사회적 도덕적 불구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으며 이에 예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에 분개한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는 비난을 퍼부었다. 그 비난은 물론 사실이었다. 이 이야기의 요지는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이 회개하는 것을 볼 때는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으시지만 교만하게도 그들의 파산 상태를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위선자들에게는 아무 기쁨도 얻지 못한다는 것이다. 본문에서 비유의 초점은 잃어버린 한 영혼조차도 그냥 버려두지 않고 끝까지 찾으셔서 자신의 품 안으로 맞아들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는 데 있다. 물론 여기서 양을 찾아 들판을 샅샅이 뒤지는 목자는 예수님으로 비유한다. 목자는 양떼 중 한 마리가 없어진 것을 알고 99마리를 들에 두고 한 마리를 찾아다닌다. 그리고 잃어버린 양을 찾자 목자는 양을 어깨에 메고 그의 집으로 데려갔다. 그리고 그의 이웃과 친구들을 청하여 잃어버린 양의 구원을 함께 기뻐하자고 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좇아 자신의 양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여기서 말하는 교훈은 회개하는 죄인을 위해서는 하늘의 기쁨이 있으나 그들의 잃어버린 상태를 결코 깨닫지 못한 99명의 죄인들에 대해서는 아무 기쁨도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고 99마리보다 한 마리를 더 아낀다는 뜻이 아니라 후자가 전자에 비해 더 불쌍한 만큼 상대적으로 더 배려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의미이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100마리 양 모두를 온전히 사랑하신다는 의미이다. 하나님은 각 영혼에 대하여 깊은 관심과 사랑을 갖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끝내 찾고야 마는 의지를 갖고 계신 분이시다. 이 비유에서 99마리의 양은 하나님 곁에 안전히 거하고 있는 성도를 의미하고 잃은 양은 죄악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고 있는 죄인을 의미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다.